안녕하세요. 수원중고차 차인시대입니다. 금일은 2,000만원대에 구매할 수 있는 올뉴 렉스턴 추천 차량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영상 찍고 있는 촬영일은 2024년 6월 19일이고요. 현 시점 저희가 있는 수원 지역에는 22대의 올뉴 렉스턴 중고차가 판매 중에 있습니다. 그 중에서 저희가 가성비 좋고 컨디션 좋은 차량들 위주로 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차량 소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차량입니다. 올뉴 렉스턴 2.2 이리온 럭셔리 등급의 차량입니다. 20년 12월에 등록되어 있는 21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76,000km 유지하고 있습니다. 올뉴 렉스턴 같은 경우에는 5년에 10만 제조사 보증 가능하기 때문에 해당 차량 제조사 보증 내년 12월까지 가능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판매 금액 2,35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외관 그레이 색상, 회색빛 색상 가지고 있고요. 시트 사용감 많지 않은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2열 시트 또한 A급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핸들에 ASCC 들어가 있습니다. 76,000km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고요. 앞좌석에는 양쪽 모두 통풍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네, 차선 이탈 센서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에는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요. 트렁크 공간 넉넉하고요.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2열 시트 폴딩해서 보다 넓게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선명도 아주 좋고요. 타이어 트레드 40% 이상 남아 있고요. 휠 같은 경우에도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성능 보시면 DB 보증보험 가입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76,000km 유지하고 있고요. 제조사 보증 1년 이상 남아 있습니다. 렌트 이력 있습니다. 용도 변경 있는 차량이고요. 해당 차량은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세부 상태 누유 없고요. 누수 없고요. 모든 부분 양호 받고 있는 올양호 등급의 차량입니다. 두 번째 차량 올뉴 렉스턴 2.2 4륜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입니다. 21년 2월에 등록되어 있는 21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8만 km 유지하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 또한 제조사 보증 1년 이상 남아 있습니다. 판매금액 2,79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외관 화이트 바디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휠기스 거의 없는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8만 킬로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고요. 전자식 계기판 들어가 있습니다. 앞좌석 양쪽 모두 통풍 시트 들어가 있고요. 브라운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시트 사용감 많지 않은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2열 시트 역시 A급 상태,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핸들엔 ASCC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 선명도 아주 좋습니다. 뒷좌석에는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차선 이탈 센서 들어가 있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요. 전동 트렁크 탑재되어 있습니다. 성능 보시면 DB 보증보험 가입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8만 킬로 유지하고 있고요. 제조사 보증 1년 이상 남아 있습니다. 렌트 이력 없습니다. 용도 변경 없는 차량이고요. 해당 차량은 프론트 휀다, 조수석 앞 도어, 단순 교환 두 군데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세부 상태 누유 없고요. 누수 없고요. 모든 부분 양호받고 있는 올양호 등급의 차량입니다. 세 번째 차량 올뉴 렉스턴 2.2 4륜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입니다. 20년 11월에 등록되어 있는 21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57,000km 유지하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 역시 제조사 보증 1년 이상 남아 있습니다. 판매금액 2,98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외관 그레이 색상, 회색빛 가지고 있고요. 휠기스 거의 없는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전자식 계기판 들어가 있고요. 57,000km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습니다. 앞좌석 양쪽 모두 통풍 시트 들어가 있고요. 시트 사용감 거의 없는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2열 시트 역시 A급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핸들엔 ASCC 들어가 있습니다. Around view 시스템 정상적으로 작동하고 있고요. 뒷좌석에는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차선 이탈 센서 들어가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탑재되어 있습니다. 성능 보시면 KB 보증보험 가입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57,000km 유지하고 있고요. 제조사 보증 1년 이상 남아 있습니다. 렌트 이력 없습니다. 용도 변경 없는 차량이고요. 해당 차량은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세부 상태 누유 없고요. 누수 없고요. 모든 부분 양호받고 있는 올양호 등급의 차량입니다. 네, 네 번째 차량 올뉴 렉스턴 2.2 4륜 더 블랙 등급의 차량입니다. 21년 6월에 등록되어 있는 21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86,000km 유지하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 또한 제조사 보증 1년 이상 남아 있습니다. 판매금액 3,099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외관 블랙바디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휠까지 블랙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시트 사용감 많지 않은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2열 시트 역시 A급 상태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핸들엔 ASCC 들어가 있고요. 전자식 계기판 장착되어 있습니다. 86,000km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고요. 앞좌석 양쪽 모두 통풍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운전석에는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 전동 트렁크 탑재되어 있습니다. 또한 해당 차량 썬루프까지 들어가 있기 때문에 개방감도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트렁크 공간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2열 시트 폴딩해서 보다 넓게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Around view 시스템 정상적으로 작동하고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습니다. 뒷좌석에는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해당 차량 사이드 스텝까지 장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타이어 트레이드 50% 이상 남아 있고요. 휠 같은 경우에도 블랙휠로 들어가 있으며 휠기스 거의 없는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성능 보시면 메리츠 보증보험 가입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86,000km 유지하고 있고요. 제조사 보증 1년 이상 남아 있습니다. 렌트 이력 없습니다. 용도 변경 없는 차량이고요. 해당 차량은 조수석 도어 단순 교환 한 군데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세부 상태 누유 없고요. 누수 없고요. 모든 부분 양호받고 있는 올양호 등급의 차량입니다. 네, 마지막 차량 올뉴 렉스턴 2.2 이륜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입니다. 23년 1월에 등록되어 있는 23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14,000km, 상당히 짧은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은 연식도 23년식이고 주행거리도 14,000밖에 안 탔기 때문에 제조사 보증 넉넉하게 남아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판매금액 3,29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외관 화이트 바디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실내 베이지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외관 색상과 깔맞춤 되어 있는 시트 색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2열 시트 역시 A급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앞좌석 시트 또한 보셨다시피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핸들엔 ASCC 들어가 있고요. 전자식 계기판 들어가 있습니다. 14,000km 주행거리, 짧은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고요. 뒷좌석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차선 이탈 센서 들어가 있고요. 앞좌석에는 통풍 시트로 들어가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선명도 아주 좋고요. 해당 차량 썬루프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탑재되어 있고요. 타이어 트레이드 50% 이상 넉넉하게 남아 있습니다. 휠 같은 경우에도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성능 보시면 메리츠 보증보험 가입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14,000km 짧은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고요. 해당 차량 제조사 보증 넉넉하게 남아 있습니다. 2023년식입니다. 렌트이력 있습니다. 용도 변경 있는 차량이고요. 해당 차량은 프론트 휀다 단순 교환 한 군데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세부 상태 누유 없고요. 누수 없고요. 모든 부분 양호 받고 있는 올양호 등급의 차량입니다. 네, 이것으로 2천만원대에 구매할 수 있는 올뉴 렉스턴 추천 차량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영상 보시고 궁금하신 점 위에 있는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구매하실 때 할부 구매 가능하시고요. 운행하시던 차량 있으시다 대차 구매 가능하십니다. 또한 지방에 거주하여 방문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연락 주시면 탁송거래 진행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저희 차인시대는 더 많은 차량들, 가성비 좋은 차량들 위주로 해서 많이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